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는 스포츠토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충남아산과 김포FC입니다. 충남아산은 포메이션은 4-2-3-1이며 전방에서 김종민이 중심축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제공권 장악과 세컨볼 경합에서 높은 집중력을 발휘하며 공격 전개의 출발점이 되어줍니다. 좌우 측면에서는 한교원과 데니스가 폭넓은 위치를 유지하면서 상대 수비의 간격을 벌려놓고 이후 빠르게 안쪽으로 침투하는 대각선 움직임을 자주 시도합니다. 이들의 움직임은 수비 뒷공간을 노리는 데 효과적이며 오프더볼 상황에서의 위치 선정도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중원에서는 정마호가 수비 조율과 공격 전환의 키 플레이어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의 전진 패스는 정확도가 높아 수비 상황에서 빠르게 공격으로 전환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으며 1차 압박을 벗겨내는 능력도 준수합니다. 또한 충남아산은 측면 풀백의 오버래핑 빈도도 높아 공격 시에는 단순히 2선에서 머무르지 않고 3선까지 적극적으로 올라오며 수적 우위를 만들어냅니다. 이는 박스 근처에서 반복적인 크로스 및 cutback 상황을 연출하게 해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반면 김포FC는 포메이션은 3-5-2를 사용하고 있으며 루이스와 플라나의 빠른 침투를 전술의 핵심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들은 직선적인 속공 전개에 특화된 유형이지만 전체적인 공격 완성도는 높지 않습니다. 중원에서는 최재훈이 넓은 활동 반경을 보이며 공수 연결 고리를 맡고 있지만 수비 전환 시에는 위치 선정이 불안정해 상대에게 공간을 쉽게 허용하는 장면이 자주 발생합니다. 가장 큰 약점은 후방 빌드업입니다. 좌우 윙백 간의 연계가 매끄럽지 못해 공의 전진이 느려지고 중원과의 간격 유지에도 자주 실패하며 전반적으로 유기적인 움직임보다는 단절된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1차 압박이 실패하는 경우 수비 라인이 급격히 내려앉고 라인 간격이 벌어지면서 상대에게 침투 공간을 허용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후방에서의 실수가 곧바로 실점으로 연결되는 불안정한 흐름을 자주 노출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충남아산은 중앙과 측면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유기적인 전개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특히 정마호의 전개 능력과 한교원, 데니스의 침투 움직임은 김포의 수비 조직을 흔들기 충분한 전술적 무기입니다. 반면 김포는 수비 전환 속도와 수비 간격 관리, 측면 대응 모두에서 불안정한 구조를 보이고 있으며 루이스와 플라나의 개인 기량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인 템포 조절, 점유율, 수비 안정성, 공격 루트 다양성에서 충남아산이 압도적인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충남아산의 승리와 다득점 양상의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수원삼성과 부천FC입니다. 수원삼성은 포메이션은 4-3-3이며 최전방 일류첸코가 제공권을 중심으로 한 포스트 플레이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일류첸코는 볼을 등지고 받아내는 능력과 박스 근처에서의 머리싸움에서 강점을 보이며 팀의 공격 기점을 만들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를 지원하는 이선과 중원의 조직력이 안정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세라핌은 개인 돌파와 전진 패스에는 강점을 지니지만 수비 전환과 후방 지원에 소홀한 모습이 자주 드러납니다. 이로 인해 공격이 끝난 후 측면에서의 수비 공백이 생기고 상대의 빠른 역습에 쉽게 노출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중앙 미드필더 이규성은 볼 배급을 담당하고 있으나 강한 압박 상황에서는 탈압박 능력이 떨어져 공격 전개의 흐름이 자주 끊기고 있습니다. 측면 수비에서는 이건희의 1대1 대응 능력이 불안정하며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약점을 커버하기 위해 권완규가 자주 측면으로 빠지는 구조가 반복되면서 그 여파로 인해 중앙 수비진이 흔들리고 박스 내 수비 간격이 벌어지는 장면이 자주 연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수원은 경기 후반 집중력이 급격히 저하되며 실점률이 상승하고 있고 공간 관리 실패는 실점으로 직결되는 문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면 부천은 포메이션은 3-5-2이며 확실한 공격 루트를 바탕으로 효율적인 전개를 보여주는 팀입니다. 최전방 몬타뇨는 좁은 공간에서도 세밀한 움직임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유형이며 박스 근처에서 연계와 슈팅 타이밍 조절이 뛰어납니다. 티아깅요는 좌측에서 날카로운 드리블 돌파와 크로스를 통해 지속적으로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측면을 넓게 쓰며 상대 수비를 흔들 수 있는 전술적 자원입니다. 중원에서는 카즈가 중심을 잡고 활동량을 바탕으로 수비 커버와 패스 차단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수비 전환 시 위치 선정이 안정되어 있어 수원의 중원과 측면을 효과적으로 봉쇄할 수 있으며 측면 윙백 갈레고까지 더해진 부천의 공격 전환 속도는 굉장히 빠르고 직선적입니다. 특히 부천은 전방 압박 타이밍이 날카롭고 후반전에도 활동량을 유지하는 데 능한 팀으로 체력적 우위와 전술 응집력이 경기 후반 흐름까지 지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수원 삼성은 수비 조직력에서 뚜렷한 약점을 안고 있으며 이건희 측면의 수비 붕괴와 중앙 커버 실패는 계속해서 실점 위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도 세라핌 개인 전술에 의존하는 빈도가 높고 조직적인 연계가 부족해 득점 루트가 단조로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부천은 티아깅요와 갈레고를 중심으로 측면을 흔들며 몬타뇨의 마무리로 연결하는 공격 구조가 탄탄하며 카즈가 지휘하는 중원 조직력도 안정적입니다. 전체적으로 수원의 약점이 부천의 강점과 정면으로 맞물리는 전술적 상성 속에서 부천이 주도권을 가져가며 경기를 풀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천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천안시티와 인천유나이티드입니다. 천안시티는 포메이션은 4-2-3-1이며 최전방의 툰가라는 제공권과 피지컬을 바탕으로 한버티기에 능한 정통 타깃형 스트라이커입니다. 그러나 그를 지원하는 이선의 공격 자원들은 파괴력과 조직력 측면에서 뚜렷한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펠리페는 침투보다는 중거리 슈팅을 주로 선택하며 활동량 대비 효율성이 떨어지는 경향이 강합니다. 명준재는 좌측 측면에서 볼 운반과 전진성에는 장점이 있지만 최종 패스의 정교함과 크로스 완성도에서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전개 템포가 느리고 후방 빌드업 과정에서 압박 대응 능력이 낮아 실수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중원에서의 연결 고리가 원활하지 않아 전방으로의 볼 투입이 지연되고 공격 흐름이 단조롭게 끊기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수비 전환이 느린 편이며 측면 풀백 간격이 벌어지는 경우가 많아 상대의 측면 침투에 쉽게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약점은 최근 3경기 연속 득점력 부진과 함께 수비 조직력 약화라는 이중 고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반면 인천 유나이티드는 포메이션은 4-4-2이며 무고사와 제르소를 중심으로 공격 효율성이 높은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무고사는 제공권과 마무리 능력이 모두 우수한 전형적인 스트라이커로 크로스 상황에서의 위치 선정과 슈팅 타이밍 조절이 뛰어난 선수입니다. 측면에 바로우는 폭발적인 스피드를 바탕으로 드리블 돌파와 컷인 전개를 자주 시도하며 수비를 흔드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중원의 이명주는 경기 전체의 템포를 조절하고 안정적인 볼 배급을 통해 2선과 3선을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중심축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르소는 박스 근처에서의 위치 선정과 공간 활용이 탁월하며 수비의 시선을 흐트러뜨리는 움직임으로 찬스를 창출합니다. 또한 인천은 세컨볼 회수 능력과 수비 전환 속도가 뛰어나며 압박 회피 이후 빠른 템포 전환이 가능한 팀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천안은 빌드업 실수, 측면 수비 약점, 공격 전개 정체라는 구조적 문제를 안고 있는 반면 인천은 전방에서 다양한 루트로 공격을 시도할 수 있고 템포 조절과 수비 안정성 모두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무고사와 제르소, 바로우의 삼각편대는 수비 라인 간격이 쉽게 벌어지는 천안의 약점을 공략하기에 충분한 조합입니다. 전체적인 경기 흐름과 양팀의 전술적 안정성을 고려할 때 인천 유나이티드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김천상무와 수원FC입니다. 김천상무는 포메이션은 4-4-2이며 정정용 감독 체제 하에서 시즌 초반부터 일관된 포백 전술을 유지하며 팀의 전술적 아이덴티티를 명확히 구축해왔습니다. 최전방의 유강현은 팀 내 확고한 중심축으로서 뛰어난 골 결정력과 동료들과의 유기적인 연계 능력을 동시에 갖춘 스트라이커입니다. 측면의 김승섭은 빠른 스피드를 바탕으로 한 침투와 크로스 타이밍 조절이 매우 뛰어나며 팀의 폭넓은 공격 전개를 가능하게 합니다. 중원에서는 이동경이 공수 양면에서 활약하며 경기의 템포를 조절하고 전개 과정에서 효율적인 공간 활용 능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천은 수비 시 라인 간격 조절이 탁월하고 전방 압박의 타이밍도 조직적으로 맞춰지는 등 전반적인 수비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후반전에도 체력적인 안정성이 이어지며 경기 내내 일정한 압박 강도를 유지할 수 있는 점도 이들의 강점입니다. 반면 수원FC는 포메이션은 3-5-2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근 김은중 감독의 전술 실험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즌 초반에는 포백 전술로 운영되었으나 최근 들어 3백으로 전환하면서 수비라인의 간격 유지와 전방 빌드업 연결성에서 뚜렷한 혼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박은 전방에서의 제공권과 침투 모두 위협적인 자원이지만 공을 연결받기 위한 조직적 움직임이 제한적이고 고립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됩니다. 좌측의 안데르손은 드리블 돌파에는 강점이 있지만 크로스의 완성도나 연계 플레이에서는 기복이 심한 편입니다. 중원의 루안은 전진 패스에는 능하나 수비 전환 시 위치 선정이 안정적이지 못해 미드필더 간격이 벌어지고 상대에게 역습의 빌미를 제공하는 구조적 약점이 존재합니다. 전체적으로 포백에서 3백으로의 전술 전환 과정이 아직 완전히 정착되지 못했으며 선수들 간의 커뮤니케이션 혼선과 포지셔닝 미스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김천상무는 일관된 전술 체계를 통해 조직적인 움직임과 효율적인 공격 전개를 유지하고 있으며 선수 개개인의 역할 수행 능력 또한 명확하게 자리 잡은 상태입니다. 반면 수원FC는 전술적 전환기의 혼란 속에서 수비와 빌드업에서 모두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이번 경기는 김천상무가 조직력과 전술 완성도를 앞세워 우세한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천상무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대구FC와 광주FC입니다. 대구FC는 포메이션은 4-3-3이며 최전방의 에드가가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에드가는 공중볼 경합에서 강점을 보이며 이선과의 연계를 유도하는 전술적 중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지만 그 외 전술 요소들이 제대로 정착되지 않은 과도기적인 흐름 속에 놓여 있습니다. 김병수 감독이 새롭게 팀을 맡으며 전술적인 변화를 시도하고 있으나 아직 기존 대구의 플레이 스타일과 새로운 전술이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수비 라인에서는 한종무가 라인 유지와 클리어링에 집중하고 있으며 요시노는 빌드업보다는 커버에 중점을 둔 수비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팀 전체적으로 중원에서의 연결이 단절되고 빌드업 속도가 지나치게 느려 전방으로의 전개가 원활하지 않은 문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공을 잃고 수비로 전환하는 구간에서 간격이 벌어지며 측면 수비가 흔들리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이러한 약점으로 인해 실점이 빈번해졌고 경기 운영의 안정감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반면 광주FC는 포메이션은 4-4-2로 안정적인 구조를 유지하고 있으며 전술적 조직력이 매우 뛰어난 팀입니다. 이정효 감독 체제 하에서 수년간 축적된 전술 노하우가 경기마다 효과적으로 발휘되고 있으며 압박 타이밍과 간격 유지, 공격 템포 모두에서 높은 수준의 일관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이스는 왕성한 활동량과 연계 능력을 바탕으로 공격의 활로를 열어주고 있으며 아사니는 알바니아 출신의 왼발잡이 윙어로서 인사이드 드리블 이후 far post를 겨냥한 감아차기 슈팅이 큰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강현은 중원과 측면을 오가며 후방 빌드업과 공격 전개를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멀티 자원으로 광주의 공격 루트 다변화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박스 근처에서의 마무리 완성도도 높은 편으로 세컨볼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기회를 창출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대구FC는 김병수 감독 체제에서 새로운 전술을 적용하는 과도기적 단계로 인해 빌드업 불안, 중원 단절, 수비 전환의 문제점이 겹쳐진 상황입니다. 반면 광주FC는 조직적으로 완성된 전술 구조를 바탕으로 경기 주도권을 장악할 수 있는 팀이며 특히 아사니와 헤이스를 중심으로 한 측면 돌파와 정교한 마무리는 상대 수비가 대응하기 까다로운 요소입니다. 광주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스포츠 토토를 좋아하시지만 적중률이 낮아 고민이 많으신 분, 경기 시작 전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80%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수익을 위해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돈 날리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 영상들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